냉각수? 부동액? 같은 거 아닌가요? 냉각수가 부동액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데요. 비슷하지만 두 개의 의미는 달라요. 부동액은 동결을 방지해주는 단일 구조의 액체이고, 냉각수는 부동액과 증류수를 섞은 것으로 냉각 기능과 동결 방지 기능을 해요. 이렇게 자동차 후드를 열면 max, minimum이라고 써있는 보조 탱크가 보이죠? 이 보조 탱크에 냉각수가 max, minimum 사이에 있지 않고 미니멈 밑으로 떨어져 있다면 냉각수를 보충해줘야 해요. 보통 부동액 원액 일, 증류수 일 비율로 넣어주면 되는데 증류수 대신 수돗물로 채워줘도 돼요. 희석이 헷갈린다면 바로 사용 가능한 희석 완제품으로 보충하는 것도 방법.
부동액 색깔이 다양하던데 이것저것 섞어서 넣어도 되나요?
어우, 안 돼요. 색상마다 성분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혼용하면 잘못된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.
그럼 내 차는 소중하니까 부동액에 최고로 좋은 천연 암반수 섞어야지.
그것도 안 돼요. 지하수나 정수물은 미네랄과 철분이 많아 부식으로 누유를 유발할 수 있으니 내 몸에 양보하세요.